어, 어느 집에 한 사십 대 중반에서 오십 대 초반 좀 되는 아들을 하나 둔 권사님이 계셨어요. 교회 갈 이제 주일 아침인데 이 아들이 민적 민적 거리면서 교회 갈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이불 안에 꽁꽁 숨어서 나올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승질이 나와서 때리면서 어르고 달래고 해도 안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안 가려고 하니까, 아우, 가면은 성가대 소리는 맨날 음정도 틀리고 박자도 틀리고, 장로님의 기도는 왜 이렇게 긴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쭉 읊으시고, 어쩜 이렇게 권사들은, 권사님들은 말이 많은지 가기 싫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엄마 권사님이 아들한테 하, 그래도 가야 되지 않겠냐고 하면서 이불을 확 덮치면서, 그래도 아, 엄마 나 가기 싫어요 하고서 이불을 또 잡아당기는 거예요. 그랬더니 엄마가 화를 버럭 내면서, 야, 이 담임 목사가 안 가면 어떻게 하니? 그러는 거예요. <laughs> 믿거나 말거나. <laughs> 예. <laughs> 예. 이렇게 사십 대 중반, 오십 대 초반까지의 그 삶이 힘이 듭니다. 예. 어제도 집사람하고 얘기를 하면서, 아휴, 예원이 동생 하나 더 있는 것 같다고. 그게 누굴까요? <laughs> 예, 접니다, 저. 예. 이게, 어, 집사람도 일을 하지만은 어, 그 가정을 보는 눈이 아마 남다를 것입니다. 남자들은 철이 없어서, 예, 남자들은 철이 없어서 그냥 앵앵대고 있고, 그런 어, 남편을 보고 아이들을 보면서 얼마나 많은 걱정과 또 암, 지금껏 살아온 것에 또 살아야 되잖아요. 사십 대 중반에서 후반 얼마나 많은 고민과 또 통, 통장 잔고를 보면서 저 인간의 얼굴을 보고 하, 하면서, 또 교회에 오면 또 막내라고 해서 이 일 저 일 다 시키면 네 권사님, 네 집사님 하면서 일을 해야 되는 그 팔구여전도회 회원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 예, 힘내세요. 주님이 함께 계십니다.
오늘 말씀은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바울은 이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그 기쁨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이 기뻐야 되고 가정생활이 기뻐야 되고 여러 가지로 그 기쁨을 잃어가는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그저 짜증이 많이 나고 웃을 일이 많지가 않습니다. 웃을 일이 많지가 않아요. 그러기에 우리의 신앙생활 또한 웃을 일도 별로 없습니다. 또 우리의 가정과 또 우리의 자녀들을 바라볼 때, 남편들을 바라볼 때, 부부의 생활을 바라볼 때 기뻐할 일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한 상황은 다 누구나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빌립보 교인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 당하는 삶 가운데서도 이 기쁨을 잃어버릴 때가 많다라는 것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울은 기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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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상황이 나아지고 통장 잔고에 그 잔고가 많아지고 그래서 기쁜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쁨의 근원 되시는 그 주님 때문에 기뻐하라는 것이에요. 오늘 읽진 않았지만 일 장 이십구 절을 보게 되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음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고난이 함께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고난이 나만 당하는 고난이 아니라는 것이죠. 나만 겪는 고난이 아니라는 것이죠. 다 각자 각자마다 다 다르지만 당하는 고난과 아픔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군가가 나와 함께 한다면 그 고난은 고난이 아닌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이 빌립보 교인을 향해서 그래서 항상 하는 마음이 뭐냐면 한 마음, 마음을 같이 하고, 어, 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도 보면 이 장 이 절에 마음을 같이하여 끝에 머리에 한 마음을 품어, 마음을 같이하고 한 마음을 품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교회 다니는 것이 평안하고 누가 핍박하는 경우도 많지는 않지만 당시에 이 빌립보 교, 어, 그리스도인들은 핍박 가운데서 교회를 다녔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사자굴에 던져졌고 튀김가마에 튀김을 당하고 화형을 당하고 사형을 당했습니다. 지금 바울은 감옥 가운데서 이 빌립보 교인을 향해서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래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이, 하나라는 것이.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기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난은 다르지만 각자 당하는 그 마음가짐은 다 같을 것입니다. 어렵고 힘들 것입니다. 그리고 먼저 당하거나 늦게 당하거나 그 차이뿐이지 누구에게나 이러한 어려움과 아픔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그렇게 말합니다. 권면하고 위로하고 교제하고 긍휼을 베풀고 자비롭게 여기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서로가 기댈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가 말로 풀 때가 많지요. 예. 기도해야 할 때도 있지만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하고, 그래 집사님 나도 그런 일이 있었어 하면서 위로해주고 공감해주는, 그래서 긍휼히 여길 줄 아는 그러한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을 품고서 서로가 서로를 한 마음 한 뜻으로 살아갈 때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사 절에 보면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돌아본다라는 것은 유심히 본다는 것이에요. 그냥 흘려보는 것이 아니라 유심히 바라본다는 것이에요. 저 사람의 아픔이 무엇인가? 걱정이 무엇인가? 요즘은 다들 개인적입니다. 다 개인적이에요. 스마트폰도 보면 다 혼자 보고 있고, 개인주의가 팽배해져 가는, 팽배해져 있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 환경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자기만 돌볼 뿐, 돌보, 돌보는 것만으로도 자기는 벅이 찹니다. 근데 성경은 자기만 돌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돌아보라는 것이에요. 이 시대가 점점 악해지는 것은 뭐냐면은 사랑이 식어져 간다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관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분이 무슨 고민을 하고 있는지, 무슨 아픔을 하고 있는지, 아픔을 겪고 있는지 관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돌보며 돌볼 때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는 것이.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겸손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겸손한 마음이 필요해요. 나를 남보다, 나, 남보다 더 낮게 여기고 그렇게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몸도 보면 각자의 그 지체가 역할이 다 다릅니다. 위치도 달라요. 붙어있는 위치도 달라요. 그렇지만 여러분, 눈이 눈을 보호할 때 눈만 감나요? 아니죠. 팔로 탁 가립니다. 입을 보호하려고 하면 손바닥으로 입을 가립니다. 이렇듯 각자 각자 다 다르지만 서로 돌본다는 것은 위치도 다르지만 형편도 다르지만 서로가 보호해 주라는 것이에요. 그러기 위해선 겸손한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발이 아무리 더럽다고 할지라도 손이 가서 씻어야 됩니다. 바울은 늘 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말하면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리스도의 몸이다. 아무리 더러운 것이라고 해도 가서 씻어줘야 됩니다. 발은 스스로 씻기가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낮은 마음, 겸손한 마음이 필요한 것이죠. 그런데 이 겸손의 마음의 기준이 누구시냐? 바로 우리가 읽지 않은 그 바로 다음 절, 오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너희는 이 마음을 품었는데, 한 마음을 품은데 이 마음이 무슨 마음이냐? 그리스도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예.
그리스도께서는 겸손해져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그분은 주로서 선생으로서 그들의 발을 씻겨줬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사람들이 말 잘 듣는 사람들이었나요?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온전한 사람이었나요? 아니에요. 다 예수님 부인하고 배반할 사람들이었어요. 뒤통수 칠 사람들이었어요. 그런 사람의 발을 씻기고 있다. 이 마음이 어떤 마음이에요? 겸손한 마음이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로 와서 배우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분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자기 비하입니다. 거기까지도 오신 것도 대단한데 영원하신 그분이 죽음이라는 것을 맛봅니다. 이러한 십자가의 죽으심을, 이 겸손한 마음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할 수 있는 그 길은 한 가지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겸손하게 섬기는 것. 바울의 기쁨은, 하나님의 기쁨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찬양은 하면서 여러분 서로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말과 행동이 틀린 사람이에요. 여러분, 말과 행동이 틀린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성, 신실하지 못한 사람, 진실하지 못한 사람. 말 따로 행동 따로 살아간다면 분명히 하나님께 심판받을 그날이 속히 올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늘 다툼이나 허영이 늘 우리를 뒤를 따라갑니다. 다툼이 있고 허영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나와 어떻게 허영을 부리겠습니까? 우리는 피로 맺은 가족보다도 더 가까이, 가까운 사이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또 삼 일에 한 번, 매일 새벽마다 만나는 관계가 도대체 몇이나 되겠습니까? 먼 친척보다도 더 가까운 것이 그리스도로 묶여진 이 신앙 공동체, 교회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허영을 부릴 수 있겠습니까? 다퉈봤자 다퉈봤자 서로 침뱉기입니다. 서로 침뱉기. 욕해봤자 내 입, 저 사람만 더러워지는 것이 아니라 내 입도 더러워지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헌신이라는 말을 많이 쓰지만 여러분, 헌신하기 위해선 사랑해야 됩니다. 첫째는 주님을 사랑하듯이 우리 지체를 사랑해야 됩니다. 저 안 믿는 사람 사랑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옆에 있는 사람조차 사랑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안 믿는 사람을 사랑하겠습니까? 예수 믿으세요. 당신이나 잘 믿으세요. 교회 가면 맨날 싸우던데. 교회 가면 맨날 싸우던데. 교회 가면 뭐가 다릅니까? 전도의 문은 자연스럽게 막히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세요. 아유, 교회 가니 사랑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가니 행복하네요. 그런 말을 들어야 되는데 가면 싸우는 것, 싸우는 모습만 보고 다툼, 다투고 허영 부리고 그러한 모습을 보는데 어느 누가 오고 싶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 존재 자체이고 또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수천만 원 가져오고 어디 해외여행 보내주고 하는데 자매끼리, 형제끼리, 남매끼리 물고 뜯고 싸우는 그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마음이 평안하십니까? 아니겠죠. 그런 거 안 해줘도 너희들끼리 잘 살고 우애좋게 산다면은 그것이 곧 바로 부모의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나와서 왜 싸웁니까? 교회에 나와서 왜 다툽니까? 무엇이 그렇게 우리를 교만하게 만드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바울은 빌립보 교회 안에 있는 이런 허영과 다툼을 배격하면서 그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겸손한 마음입니다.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빌립보 교회를 보면서 아, 기쁘다. 너희들끼리 그렇게 사랑하니 내 마음이 기쁘구나. 그런 말을 바울은 듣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신다면 여러분, 전도는 그냥 자연적으로 되는 것이고 또 교회 부흥도 자연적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그의 자녀들이 서로 사랑하는 것을 보시면서 기뻐하시며 너희는 너희 안에 있는 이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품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서 우리의 가정이 천국이 되고 또 우리 교회가 천국이 되고 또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지역 지역마다 곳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충만하게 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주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겸손해서 그리스도와 같이 겸손해져서 서로의 일을 돌보며 사랑하며 어떠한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서로 겸손하게 낮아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만해지려고 할 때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내 마음에 시기하는 마음이 있을 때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를 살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